무료 앱 Snapseed를 이용해서 내 얼굴 사진을 화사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 앱 Snapseed를 다운받습니다. 바탕화면에서 Snapseed를 터치해 엽니다. 열기를 터치해서 내가 작업할 사진 한 장을 가져옵니다. 아래쪽에 있는 도구를 터치합니다. 인물 사진을 선택합니다. 화면 하단에 세 줄을 터치합니다. 나타나는 창에 스포트라이트를 선택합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터치한 상태로 우측으로 움직입니다. 손가락을 우측으로 움직임에 따라서 얼굴이 환하게 바뀝니다. 적당한 선에서 그칩니다. 앞에와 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화면의 하단에 있는 세 줄을 터치해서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그때에 따라서 피부 보정, 눈동자 보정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되면 하단에 있는 확인 체크 표시를 터치합니다. 다시 나타나는 창의 하단에 내보내기를 터치합니다. 다시 나타나는 창의 두 번째 저장을 터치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내 갤러리의 앨범 중에서 Snapseed라는 폴더가 생겨서